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경산의 한 노인 보호시설에서 무더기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최초 확진자는 고위험 시설에 대한 선제 검사에서 나왔는데 증상은 이보다 앞서 나타난 것으로 알려져 추가 확산 우려도 큽니다. 박은경 기자입니다.
낮 동안 노인들을 돌보는 경산의 한 복지시설입니다. 지난달 31일 이 시설에서 근무하는 직원 3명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후 전수검사를 해봤더니 노인 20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시설 이용자 25명과 종사자 등 35명 가운데 23명이 감염된 겁니다. 누가 최초 감염원인지 어디서 전파됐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가족실이 어제 연락 와가지고 어제 검사 받고 오늘 확진됐다고 하니까 같이 살진 않아요. 일요일 날 보고 안 봤거든. 그러니까 일요일 날 봤으니까 어제 나와서 그래 검사 받으라 하더라고.
확진자들 가운데 일부는 증상이 있는데도 일상생활을 지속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실제 고위험 시설 직원들의 경우 매주 선제 검사를 하다 보니 증상이 나타나도 가볍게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직원 가운데 한 명이 선제 검사 다음 날 감염됐다면 다시 검사가 이루어진 일주일 사이 지역사회로 연쇄 감염이 퍼졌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선제 검사가 좋은 것도 있지만은 저희들이 우려한 것도 있었거든요. 이제 음성을 받아도 우리 잠복기에 몸에 그 균이 잠복하고 있을 수 있으니까 약감기 증상이 있으면 무조건 우리 보건소에 오셔갖고 검사를 받기를 저희들이 요청을 드립니다.
접촉자 250여 명에 대해선 진단검사와 함께 역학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가족이 없거나 치매를 앓고 있는 확진자도 많아 정확한 동선 파악에는 애를 먹고 있습니다. 경산시는 마스크 착용 등 철저한 위생관리는 물론 약국 등의 해열제를 사러 오는 손님이 있을 경우 반드시 선별진료소로 안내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헬로TV뉴스 박은경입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을 두고 경북 북부권을 중심으로 반대 기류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안동과 예천 지역 시민사회단체도 직접 행동에 나섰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은 논의는 우리가 처한 국민과 자영업자들에게 최우선해야 함에도 권영진 대구시장과 이철우
안동시 새마을회와 농촌지도자회 등 15개 시민사회단체로 구성된 안동지역 범시민연대가 경북도청 앞에서 피켓 시위를 펼쳤습니다. 이들은 대구 경북 행정통합은 안동과 예천, 도청 신도시까지 모두 공멸하는 길이라며 행정통합 논의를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clears throat> 나머지 한 명만 대체 주민투표를 해야만 하는 상황이다.
또 두 단체장의 독단적 결정만으로 추진되는 행정통합은 절차적 정당성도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행정통합은 무리한 일정 대상으로 주민투표를 실시해야만 경상북도지사에게 범시민연대는 도민들의 의견을 묵살하고 절차적 정당성을 위배한 대구 경북 행정통합 강력 반대한다. 권영진 시장과 이철우 지사는 지금이라도 당장 행정통합 논의를 즉각 중단하고 코로나 도탄에 빠진 민생을 살피는 데 더욱 집중해야 한다.
안동시청 앞에서 두 달째 출근길 릴레이 시위를 이어가고 있는 안동시의회와 예천 지역 시민사회단체 회원 30여 명도 행정통합 반대 시위에 합류했습니다. 전직 안동시장 등 지역사회 원로들도 행정통합 추진을 인정할 수 없다며 반대 시위에 동참했습니다.
경북 지역의 농촌 지역이 대구로 흡수되는 현상을 초래하게 되는 이 통합입니다. 이 통합이 정말 농촌 지역을 피폐화시켜 인구를 줄이는 아주 나쁜 정책입니다. 이 정책을 왜 지사님께서 하고 계신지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대구 경북 통합은 지사님의 정치적인 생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표단은 이어 촉구 건의문을 경상북도에 전달하고 행정통합 추진 논의를 중단하라고 재차 요구했습니다. 한편 이철우 지사는 지난달 30일 열린 경북시장 군수협의회에서 행정통합이 쉽지 않다고 밝혀 사실상 부정적인 기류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하영입니다.
대구 연호지구 투기 의혹이 잇따라 제기되면서 사회적 공분이 일고 있습니다. 연호지구 투기 의혹의 실체를 밝히라는 요구에 이어 아예 공공주택 지구 지정을 취소하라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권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수성구청장의 부인이 연호지구 땅을 산 뒤 보상받은 사실이 알려진 데 이어 최근 권영진 대구시장 선거캠프 관계자 등도 부동산 투기에 관련돼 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대구 연호지구를 둘러싼 투기 의심 사례가 잇따라 나오면서 그 파장이 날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연호지구 일부 주민들은 LH의 토지 강제 수용에 반대해 공공주택지구 지정 취소 소송에 나선 상황. 여기에 투기 의혹까지 불거지면서 지구 지정 취소를 외치는 목소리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발본색원 해야 됩니다. 스스로 물러나야 되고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1심에 우리가 패했다 해도 우리 처음에도 끝까지 가려고 생각했어요. 나중에 헌법재판소 그 뭡니까? 그것까지 간다고 생각하고 우리 시작했거든요.
대구 지역 시민사회단체 등도 연이어 성명을 내고 개발 정보를 이용해 이익을 챙긴 사례가 더 없는지 철저히 수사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예 연호지구 사업 전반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지금 현재 제기되고 있는 여러 가지 투기 의혹이라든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진상을 좀 규명을 해서 불법뿐만 아니라 그냥 저런 정보들을 이용한 어떤 그런 투기 행위자들은 반드시 찾아내서 강력하게 처벌하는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경찰이 관련 사안에 대한 내사에 들어간 가운데 연호지구 투기 의혹에 대한 공분은 날로 거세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권미경입니다.
지역의 문제를 넘어 전국적인 문제가 된 대현동 이슬람 사원 건축. 주민과 건축주의 의견차가 좁혀지지 않아 협상의 여지가 보이지 않는 상태인데요. 입장이 서로 반대되는 만큼 보다 확실한 해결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규창 기자입니다.
소득 없이 종료된 대연동 이슬람 사원 건축 1차 중재회의. 중재라는 말이 무색하게 팽팽한 입장 차이만 확인했습니다. 주민들은 여전히 건축 철회 말고는 대화의 여지가 없다며 못 받고 있습니다.
근데 학부모들한테 물어보세요. 지나가면 다 물어보세요. 누가 내 옆집에 이슬람 사원이 들어선다고 하면 좋아할 학부모 누가 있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지금은 아직까지 평화롭게 지내지 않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 꼭 사건이 터져야지 왜 소 잃고 외양간식으로.
사원 건축주는 주민들이 주장하는 소음과 냄새 등의 피해는 발생하지 않는다며 건축 철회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아마 이거는 뭐가 우리도 이해가 안 들어가요. 2013년부터 이거 기도하는데 여기서 이제 갑자기 시끄러워하는 거, 뭐 냄새 나는 거, 반년 있다가 말이 좀 이상해요. 뭐 때문에 이거 말아요? 우리도 몰라요, 그거.
양측은 한치의 물러섬이 없습니다. 주민과 건축주를 중재해야 하는 북구청은 갈수록 난처해지고 있습니다. 사원 건축과 반대라는 갈등의 간극 사이에서 모두를 납득시킬 수 있는 해결책을 찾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구청은 서로의 의견을 정리할 시간을 가진 뒤 다시 3자 대면 자리를 마련해 갈등의 골을 좁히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힌 가운데 다음 중재회의에선 납득할 수 있는 해결책이 제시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HCN 뉴스 이규창입니다.
상주시에서 차량 뒤에 개를 매달고 시속 60km가 넘는 속도로 달려 죽게 한 동물 학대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동물 학대 혐의로 운전자를 조사하고 있고 동물보호단체에선 엄벌에 처해달라며 움직임에 나섰습니다. 김도윤 기자입니다.
지난 7일 상주시 모서면의 한 국도입니다. 반대편 차선에서 믿지 못할 광경이 목격됩니다. 차량을 돌려 따라가 보니 차량 뒤로 목줄이 묶인 개가 매달려 끌려갑니다.
운전자는 60대 남성으로 차량 뒤에 개를 매단 채 시속 60에서 80km로 내달렸습니다.
4km 정도를 끌려간 개는 네 발이 모두 빨갛게 물든 채 결국 쓰러졌습니다. 이 영상을 제보받은 동물보호단체는 경찰에 동물학대 혐의로 운전자를 고발했습니다.
블랙박스 영상과 사진을 확인해 보면 개 4개의 다리가 다 보랗게 피투성이가 되어 있었으며 이것은 이제 고의성이 충분한 동물학대 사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차량 번호로 60대 운전자를 특정한 경찰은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운전자는 평소 개를 운동시키기 위해 차량 뒤편에 매달고 저속 운행했는데 이날은 깜빡 잊고 속도를 올려 내달렸다며 고의성은 없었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동물보호단체에선 명백한 동물학대 사건으로 경찰과 검찰의 엄벌을 촉구하는 대국민 탄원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도 이번 사건을 계기로 도내 동물학대에 대한 특별 전수조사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달 동물보호법이 강화되면서 동물을 학대해 죽음에 이르게 할 경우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HCN 뉴스 김돈입니다.
4월부터 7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오는 5, 6월이면 모든 시군에 접종센터를 개소하게 되면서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한 접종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미리 알아두면 좋겠죠. 백신 접종 전후 꼭 기억해야 할 유의점과 증상들을 장보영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코로나19 백신을 맞기 이틀 전부터는 음주와 진통소염제 복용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진통소염제의 경우 소염제의 기능이 항체 형성에 방해가 될 수도 있어 권고하지 않습니다. 백신 접종 이후 몸살이 날 경우 아세트아미노펜 계열 해열 진통제, 예를 들어 타이레놀 등을 복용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몸살이나 열이 날 것을 대비해 접종 전 미리 약을 복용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백신은 건강한 상태에서 맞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접종 전에 열이 37.5도 이상 오르거나 급성 병증이 있는 경우 접종을 미뤄야 합니다. 백신 접종을 받은 후에는 접종센터에서 30분 정도 머무르며 몸 상태를 확인합니다. 접종 이후 생기는 통증이나 피로감 등은 대부분 3일 안에 사라지는 만큼 통증을 줄이기 위해 깨끗한 마른 수건으로 냉찜질을 하는 게 좋고 열이 날 경우에는 우선 수분을 섭취하고 충분히 쉬어야 합니다.
일단 호흡기 증상이 나타나지 않도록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이 중요하고, 접종 이후에는 당일 목욕이나 과도한 운동 그리고 이제 물에 접촉하는 행동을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39도 이상의 고열이 이틀 이상 지속된다거나 예방접종 부위에 멍이 크게 들거나 출혈이 발생할 경우 병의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특히 호흡 곤란이나 현기증, 경련이 일거나 구토 또는 입술이나 얼굴이 붓고 두드러기가 생긴 경우 아나필락시스 사례가 의심되므로 119에 신고하거나 응급실에 방문해 즉시 조치를 받아야 합니다. 방역당국은 백신 이상 반응이 생기면 보건소에 보상 신청을 하고 120일 안에 심의를 거쳐 보상 여부를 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헬로TV뉴스 장보영입니다.
마늘 생산지로 유명한 영천에서는 해마다 이 마늘 가격이 널뛰면서 농민들이 큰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그동안 정부에만 맡겨졌던 수급 조절이 올해부턴 농민들의 손으로 넘어갔는데요. 과연 가격 안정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박은경 기자입니다.
마늘이 한창 출하되는 7월 기준 최근 10년간 평균 도매 가격입니다. 2, 3년 단위로 폭등과 폭락을 반복합니다. 특히 지난해의 경우 10kg에 28,000원, 평년 대비 절반가 수준으로 떨어져 농가에는 역대 최악의 해로 꼽힙니다. 생산량을 제대로 예측하지 못한 탓입니다.
수급 조절이라든지 생산 면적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꼭 우리 산업에 필요한 양만큼 이 생산에 참여해서 그걸 하게 됩니다. 농산물 등락폭이 잡아지면은 소비자들도 합리적인 가격에.
다행히 올해부터는 마늘 재배 면적과 생산량을 농민들이 조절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노지 채소로는 처음으로 마늘 의무자조금이 출범한 겁니다. 마늘 의무자조금은 농민이 재배 면적 1,000제곱미터당 5,000원의 자조금을 납부하면 정부가 그만큼의 예산을 보태 수급 조절에 쓰이게 됩니다. 또 일정 면적 이상을 경작하는 마늘 농가는 면적과 수확 시기를 자조금 단체에 의무적으로 신고해야 하기 때문에 들쑥날쑥한 가격에 대한 선제 대응도 가능합니다.
마늘 농가들의 자율적인 수급 조절로 가격이 안정되고 소득이 증대됩니다. 마늘 산업 발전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널뛰기를 반복했던 마늘 가격, 의무 자조금 도입과 함께 시작된 생산자 중심의 수급 조절이 효과를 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TV뉴스 박은경입니다.
마약류로 분류돼 부정적인 인식이 팽배했던 대마가 약리적 효능을 인정받으면서 의료용 산업화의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7월 안동이 대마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되면서 대마 성분 의료 제품 생산을 위한 단계별 실증 사업이 추진됩니다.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에서는 마약류로 취급되며 부정적 인식이 강한 대마. 외국에서는 대마 속 유용물질인 칸나비디올, 약칭 CBD 성분을 이용해 뇌전증과 치매 등의 치료제로 개발해 판매하고 있습니다.
CBD의 그 어떤 유효한 그런 어떤 성분들은 세계보건기구 발표에 따르면 이제 그 뇌전증뿐만 아니고 암성 통증이라든지 파킨슨 질환, 그 다음에 우울증, 그 다음에 당뇨, 그 다음에 류마티스 관절염 이런 등 17개의 질환에 아주 다양하게 효능 효과가 있다라고, 이것은 지금 4월 1일부터 이제 뇌전증 치료제인 에피디올렉스를 건강보험 적용할 수 있도록 이제 건강보험 적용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대마의 CBD 성분에 대한 효능이 밝혀지면서 국내에서도 이를 활용하기 위한 기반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7월 안동시 임하면과 풍산읍 일원이 대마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되면서 대마 성분 의료제품 생산과 안전성 검증 등 단계별 실증 사업이 추진됩니다.
이번에 저희들이 hemp 규제자유 특구에서 실증 특례를 통해서 CBD를 스마트팜 기술을 이용한 CBD 제조 방법을 개발하고 또 그 제조를 통해서 생산된 잎과 미수정 암꽃으로부터 고순도의 CBD를 추출해서 해외에 수출해보는, 즉 산업화의 가능성을 검증해보는 것이 이 hemp 특구 사업의 주 목표가 되겠습니다.
전 세계 대마 시장 규모는 해마다 20% 이상 늘어 오는 2025년에는 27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의료용 대마 산업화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하영입니다.
경주시가 4월부터 긴급차량 우선신호 시스템을 정식 운영합니다. 긴급차량 우선신호 시스템은 소방차나 구급차의 이동 경로에 따라 자동으로 교통신호를 녹색 상태로 유지시켜주는 것으로 경주 시내 주요 도로 17개 구간에 시행됩니다.
골든타임인 4분 안에 도착하는 비율이 전국 평균은 한 66% 되는데 우리 경상북도는 40%밖에 되질 않아요. 우리 경주는 더 낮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경상북도에서는 최초로 우리 경주시가 긴급 차량 출동 시스템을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빨리 출동해서 빨리 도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갖춰지기 때문에 좀 화재 진압이라든가 또 심정지 급한 환자들을 목숨을 살리는데 크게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경주시는 실제 지난 3개월간 시범 운영 결과 현장 도착 시간은 48%로 단축됐다며 시스템을 확대 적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산에 들어선 경북권역 재활병원이 30일부터 진료에 들어갔습니다. 경북권역 재활병원은 지상 4층 150병상 규모로 재활의학 분야 전문 인력과 최첨단 로봇 재활장비, 수중치료실 등을 갖추고 있으며 경북대학교 병원이 수탁 운영합니다. 경북도는 이번 재활병원 개원으로 뇌졸중과 뇌손상, 척수손상, 소아 스포츠 등에 대한 포괄적인 재활치료 서비스 제공이 가능해짐에 따라 장애인은 물론 재활치료가 필요한 도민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대구백화점 중구 동성로 본점이 오는 7월부터 잠정 휴점에 들어갑니다. 대구백화점 측은 코로나19 등으로 경영 환경이 악화된 데다 브랜드 철수 요청, 마진 인하 요구, 판촉사원 인건비 부담 등이 감당할 만한 수준을 넘었다며 수익성 개선 차원에서 일괄적인 협상과 전반적인 검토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팔공산을 국립공원으로 만들기 위한 논의가 시작됐습니다. 대구시와 경상북도는 지난 3월 한 달간 합동으로 팔공산 국립공원 승격 추진과 관련된 주민 간담회를 8번 연 데 이어 오는 4월 7일까지 주민들의 의견을 서면으로 접수할 예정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